안녕하십니까. 딥보이스 및 보이스피싱 탐지를 통한 피해방지 앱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한 홈런볼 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주제 선정 이유, 작품 설계, 딥보이스 탐지 모델, 보이스피싱 탐지 모델, 서버 및 애플리케이션 구현, 기대 효과 및 향후 계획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주제 선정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개의 음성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보안공학과 김은수입니다. 현재 capstone 프로젝트 음성 테스트 진행 중입니다.
두 번째 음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보안공학과 김은수입니다. 현재 capstone 프로젝트 음성 테스트 진행 중입니다.
두 음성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첫 번째 음성은 딥보이스이고 두 번째는 실제 사람의 음성입니다. 따라서 현재 딥보이스의 생성 기술의 발전과 위험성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딥보이스 피싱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해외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화를 받고 "여보세요?" 한마디를 하는 것으로도 학습이 되어 딥보이스 피싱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를 시작할 2024년 3월경 보이스피싱과 관련된 애플리케이션은 시티즌 코난과 피싱아이즈가 있었습니다. 두 앱 모두 악성 애플리케이션 및 URL 탐지, 스미싱 메시지 탐지는 할 수 있었지만 실시간 탐지 및 딥보이스 탐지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딥보이스 및 보이스피싱 피해가 커지는 만큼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통신사에서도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하였습니다. SKT의 에이닷의 경우에는 스팸을 자동 차단하고 저장되지 않은 발신자 정보를 예측하는 기능이 있고, 유플러스의 익시오는 실시간 보이스피싱 탐지 기능을 넣어 애플리케이션을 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두 애플리케이션 모두 아직 딥보이스 탐지 기능을 구현하지 못하고 현재 개발 진행 중입니다. 따라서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실시간 보이스피싱 및 딥보이스 탐지 앱을 개발하여 피해를 줄이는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프로젝트 설명 전 기본 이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딥보이스란 딥러닝을 기반으로 한 음성합성 기술로 딥러닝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음성 데이터를 학습한 뒤 이를 기반으로 해 새로운 음성을 학습하는 기술입니다. 딥보이스의 유형은 글자를 음성으로 만드는 TTS, 말을 변조하는 STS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이스피싱이란 보이스와 피싱의 합성어로 전화 또는 음성통화를 이용해 사기를 벌이는 범죄행위입니다. 주로 금전적 이익을 목적으로 하여 피해자를 속인 뒤 돈을 편취하는 수법을 의미합니다.
작품 구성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은 통화 중 생성되는 녹음 파일을 실시간으로 식별하고 이를 MFCC 및 STT 처리를 진행합니다. MFCC 처리를 통해 음성의 수치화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고 STT 처리를 통하여 음성 파일을 텍스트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return zero STT는 저희가 활용한 API 서비스명입니다. 각각의 처리를 거친 데이터를 활용하여 BiLSTM 및 CNN 결합 모델은 딥보이스 확률을 추론하고 DistilBERT 모델은 보이스피싱 확률을 추론하여 탐지 결과를 실시간으로 사용자에게 전송합니다. 딥보이스 파트입니다. Dataset은 AIHub와 KT AI Voice Studio를 이용했습니다. 정상 데이터, 비정상 데이터 각각 59,000개씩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dataset의 전처리 방법을 MFCC와 mel spectrogram으로 나누어 모델을 다르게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음성 파일을 MFCC를 이용하여 전처리를 진행한 모델입니다. MFCC란 음성 데이터에서 추출된 주파수의 특징을 수치화하여 나타낸 계수를 의미합니다. 음성 신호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파형으로 표현되는데 MFCC는 이러한 파형을 주파수의 영역으로 변환해 음성 신호의 특징을 벡터로 나타냅니다. 첫 번째 모델은 BiLSTM과 CNN 결합 모델입니다. BiLSTM은 양방향 LSTM 모델입니다. 이와 함께 2D CNN 구조를 사용하였는데 2D CNN은 이미지 형태를 분석하는 작업 진행에 수월한 모델입니다. 음성 파일에서 MFCC 수치화를 한 뒤 CNN에서는 공간적 특징을 학습해 결과를 도출하고 BiLSTM에서는 시계열 특성을 학습해 결과를 도출한 뒤 두 개의 결과를 결합합니다. 이렇게 결합한 모델의 테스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두 번째 모델은 BiLSTM과 MobileNet 결합 모델입니다. MobileNet은 다양한 CNN 알고리즘 중 경량화된 모델입니다. 흐름은 앞의 모델과 동일하게 음성 파일을 넣으면 MFCC 수치화를 진행한 뒤 CNN과 LSTM에 넣어 특징을 학습해 결합하는 모델입니다. 학습 정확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 번째 모델에서는 mel spectrogram 이미지를 학습시켰습니다. Mel spectrogram이란 소리의 주파수 변화를 시간에 따라 시각적으로 표현한 그림으로 사람의 귀가 느끼는 방식에 맞추어 주파수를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음성 신호와 주파수, 시간에 따른 변화를 시각화해 직접 볼 수 있어 음성 신호 처리와 음성 인식 작업을 할 때 사용하기에 유용합니다. 세 번째 모델은 CNN LSTM 결합 모델입니다. 음성 파일에서 mel spectrogram 이미지를 추출하고 이 이미지를 CNN 모델에 넣어 특징을 추출한 뒤 LSTM에 전달하여 학습시켰습니다. 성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딥보이스 판별 모델 성능 평가입니다. 성능은 mel 스펙트로그램 이미지를 사용한 LSTM CNN 결합 모델이 더 좋게 나왔지만, 애플리케이션 연동을 하였을 때 MFCC 수치화 데이터를 사용한 BiLSTM과 CNN 모델이 전처리 추론 속도가 빨라 실시간성을 보장하기 위하여 해당 모델을 선택하였습니다. 딥보이스 탐지를 위한 화자 분리입니다. 침묵을 기준으로 하여 음성 파일을 여러 개의 조각으로 분할합니다. 여기서 조각이란 분할된 음성 파일을 뜻합니다. 나눠진 조각을 이용하여 딥보이스 확률을 계산합니다. 딥보이스로 판별하는 경우에는 전체 조각의 50% 이상을 고확률이라 판별하는 경우로 딥보이스 음성 파일의 확률 평균을 계산하였습니다. 정상 보이스로 판별하는 경우에는 전체 조각의 50% 미만을 고확률이라 판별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체 음성 파일의 확률 평균을 계산합니다. 보이스피싱 탐지 모델 파트입니다. 보이스피싱 탐지 모델에는 금융감독원과 AI허브 데이터를 사용하였고, 해당 데이터를 챗GPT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증강하여 총 40,440개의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데이터 증강을 위해 사용한 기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한 기법은 SMOTE입니다. SMOTE는 텍스트 데이터를 수치 벡터로 변환한 후 가까운 벡터 데이터들의 중간에 새로운 벡터를 생성하는 oversampling 기법입니다. 해당 기법은 더 작은 쪽의 데이터를 증강하는 데 사용되므로 비정상 데이터를 증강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한 기법은 문장을 변환하여 dataset을 늘리는 데 사용한 방법인 동의어 치환입니다. 예를 들면 원문에 사용된 "사용되었습니다." 는 "감지되었습니다."로, "동결됩니다." 는 "차단됩니다."로 변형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한 기법은 시나리오입니다. 기존 데이터에 새로운 상황이나 맥락을 반영한 데이터를 인위적으로 생성하는 기법입니다. 저희는 챗GPT에서 뉴스 기사 1과 뉴스 기사 2를 제시하며 새로운 뉴스 기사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dataset을 확장했습니다. 이렇게 dataset을 증가하여 총 40,440개의 데이터로 7:3의 비율의 정상 데이터와 비정상 데이터를 가진 dataset을 만들었습니다. 가공한 dataset의 신뢰성을 검증하기 위하여 TF-IDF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기법은 문장에서 단어들의 중요도를 계산하여 벡터화하는 기법입니다. 문장 1을 벡터화하면 0.25, 0.25, 0.35 등으로 변환됩니다. 벡터화한 값들을 이용해 코사인 유사도 기법으로 dataset의 유사도를 검증할 수 있었습니다. 코사인 유사도는 두 문장 간의 유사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벡터의 크기를 표준화해 길이 차이의 영향을 줄이고 방향성만을 비교합니다. 방향성은 그래프에서 각도로 표현되며 각도가 클수록 유사도가 낮습니다.
좌에서 우측 방향으로 점점 유사도가 낮은 그래프입니다. 즉, 붉은 선과 파란 선의 각도가 수직에 가까울수록 유사도가 낮습니다. 좌측 끝에 있는 그래프가 앞서 설명드린 두 개의 문장에 대한 결과입니다. 중간에 있는 그래프는 학습에 사용된 dataset으로 약 5%가 나왔으며, 만약 완전 다른 두 문장을 비교하게 된다면 맨 오른쪽 사진과 같이 두 선은 수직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BERT는 문장의 앞뒤 맥락을 동시에 고려해 단어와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도록 설계된 언어 모델입니다. 학습 과정에서 MLM을 통해 단어를 예측하고 NSP로 문장 간 관계를 파악합니다. 이를 통해 문맥 속에서 단어와 문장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DistilBERT는 BERT의 경량화 모델로 BERT와의 주요 차이점은 Transformer layer를 절반으로 줄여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모델 자체는 경량화되지만 실제로 두 모델의 성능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어 본 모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LSTM은 장단기 메모리라는 뜻으로 중요한 정보를 장기적으로 기억하고 그렇지 않은 정보는 즉각 소각하는 모델입니다. 해당 모델은 이전 단계의 정보를 받아 여러 개의 게이트를 구조를 담고 있는 A셀을 거쳐 어떤 정보를 지속적으로 기억하고 잊을지 결정하여 다음 단계로 전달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면 최종 결과는 전체 문맥을 반영하게 됩니다. 결과표를 보면 모든 정확도와 손실값이 유사하여 과적합 징후가 없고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보이스피싱 탐지 모델을 결정하기 위해 성능 비교를 진행하였습니다. 두 모델 중 더 우수한 정확도와 적은 손실값을 가진 값들은 빨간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DistilBERT의 성능이 더 뛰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istilBERT와 LSTM 두 모델은 모두 문맥을 통해 보이스피싱 유무를 판별합니다. LIME은 이를 잘 시각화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LIME은 모델이 예측을 할 때 어떤 입력값에 어느 정도의 가중치를 줬는지 색의 진한 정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화면에 명시된 문장을 보면 긴급에 진한 주황색이 칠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긴급이 비정상 데이터라고 판단하는 데 큰 비중을 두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서버 및 애플리케이션 구현입니다. FastAPI를 활용하여 리눅스 환경의 서버 개설을 진행하였습니다. FastAPI는 파이썬 기반 프레임워크로 고성능 API를 지원합니다. 따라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고 비동기로 요청을 처리할 수 있어 여러 사용자의 요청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음성 파일을 받은 서버는 딥보이스 및 보이스피싱 추론 결과를 평균적으로 5초로 이내로 애플리케이션으로 전송합니다. 우측 사진은 서버에서 스마트폰으로 입력받은 음성 파일에 대해 모델이 추론하는 과정을 나타내는 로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통화 내역에 대한 부분을 함께 출력하도록 캡처하였으며, 실제로 통화 내용 출력은 이루어지지 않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개인정보를 위하여 추론에 활용된 모든 데이터는 추론 이후 바로 폐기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기능은 설정, 팝업창 크기 조절, 통화 기록 확인으로 총 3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운데에 보이는 사진은 실제 저희가 구현한 애플리케이션으로 콜 파수꾼이라 이름을 붙여 진행 중입니다. 설정 메뉴에서는 사용자가 직접 보이스피싱 위험도를 나타내는 퍼센트 기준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보이스피싱 혹은 딥보이스 확률이 위험 수준을 넘어가면 사용자에게 진동 및 알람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팝업창 크기 조절 메뉴에서 사용자는 팝업창 크기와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검은색 리코딩 포인터는 통화를 30초 단위로 끊어 서버로 전송해주는 매크로 기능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직접 녹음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녹음이 되어 결과를 팝업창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통화 기록 확인 기능에서는 텍스트로 변환된 통화 기록과 함께 보이스피싱 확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로 변환된 기록을 볼 수 있어 어떠한 대화가 보이스피싱으로 의심이 되었는지 사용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딥보이스 판별 시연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보안공학과 김은수입니다. 현재 capstone 프로젝트 음성 테스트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보이스피싱 판별 시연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지검 홍길동 수사관입니다. 혹시 오준서 씨 되십니까?
아, 네, 맞습니다.
혹시 충청남도 천안시에 거주하고 있는 40대 김성우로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신가요?
네.
얼마 전에 검찰에서 김성우를 주범으로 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했습니다.
아, 네.
검거 당시 대량의 신용카드와 불법적 카드 등이 압수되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 과정에서 본인 명의로 되어 있는 농협은행과 하나은행 각각 통장 한 부씩 압수되었습니다.
시연 영상을 보시면 보이스피싱 확률을 실시간으로 판단하여 사용자에게 경고와 함께 진동을 주고 있습니다. 기대 효과 및 향후 계획입니다. 기대 효과로는 사용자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위협에 대해 빠른 대응이 가능하고 현존하는 애플리케이션과 딥보이스 판별이라는 차별성을 가져 최근 발생하는 범죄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패턴 분석을 통해 향후 보이스피싱 방지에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On-device AI를 구축하여 서버를 거치지 않고 스마트폰에서 바로 처리를 하여 현재보다 더 빠른 응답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스마트폰 안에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이 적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은 UI와 추가적인 기능을 보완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